사람들은 말한다. 참 좋은 사람이라고. 그런데 이상하지 않은가? 왜 좋은 사람인데 사랑은 이어지지 않는가? 그 다정한 칭찬이 때로는 가장 아픈 거절이 된다. 이 오래된 질문의 본질은 무엇일까? 우리는 오랫동안 믿어왔다. 착한 사람이 되면 사랑받을 것이라고. 사회는 우리에게 착함을 권장한다. 타인을 향한 배려, 관계를 위한 양보. 이 모든 것은 분명한 미덕이다. 그러나 착함과 매력은 다른 길을 걷는다. 마음을 끄는 매력은 다른 곳에서 시작된다. 그것은 나 자신에 대한 이해와 확신이다. 타인과 나를 구분짓는 고유한 생각이다. 때로는 서로 다름에서 오는 약간의 긴장감이다. 우리는 미덕과 매력을 혼동했을 수 있다. 사회적 착함이 낭만적 끌림을 항상 보장하지는 않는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과 사랑받는 사람이 되는 것. 어쩌면 이 둘은 처음부터 다른 길을 걷고 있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 두 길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고 믿어왔다. 그래서 더욱 혼란스러운 것이다. 관계가 불안한 이유는 무엇일까? 거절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다는 마음. 그 불안은 우리를 타인의 기대에 맞추게 한다. 갈등을 피하고 언제나 동의하고 먼저 양보한다. 그 결과 나는 안전하지만 예측 가능한 사람이 된다. 나는 지금 나를 숨기고 있지는 않은가? 예를 들어보자. 누군가는 늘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언제나 괜찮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는 말하지 못한 서운함이 쌓여간다. 그 순간부터 관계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예측 가능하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이야기도 기대하기 어렵다는 의미다. 성장이 멈춘 듯한 세계. 그곳에서는 설렘의 감정이 자리 잡기 어렵다. 착함이 매력을 가리는 순간이다. 그 순간 관계는 멈춘다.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이 사랑일까? 모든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배려일까? 그렇지 않다. 그것은 나의 고유한 영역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다. 우리 각자에게는 자신만의 영역이 있다. 나의 시간, 나의 감정, 나의 생각. 이것은 타인이 존중해 주어야 하는 곳이다. 경계선은 이 영역을 알려주는 표시다. 상대를 밀어내는 장벽이 아니다. 나라는 존재를 알려주는 존중의 선이다. 이것이 나의 존엄이다. 착한 사람은 종종 이 경계선을 허물곤 한다. 무리한 부탁을 쉽게 거절하지 못한다. 나의 시간을 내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스스로 존중하지 못하면 타인에게 온전히 존중받기 어렵다. 존중은 스스로에게서 시작된다. 나는 지금 나의 시간을 지키고 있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부탁에 내 마음을 계속 내어주고 있는가? 우리는 완벽한 조화를 꿈꾼다. 아무런 갈등이 없는 평화로운 관계. 그러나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는 관계는 과연 살아있는 관계일까? 적당히 팽팽한 줄만이 악기 본연의 소리를 낸다. 느슨한 줄은 아무런 울림도 만들지 못한다. 관계도 마찬가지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면 약간의 긴장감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럽다. 모든 것에 동의하는 완벽한 평화. 그것은 사실 무관심으로 보일 수 있다. 갈등이 없는 평화는 때로는 죽음 관계다. 철학자 헤겔은 말했다. 모든 성장은 대립과 충돌 속에서 태어난다. 관계도 이와 다르지 않다. 작은 긴장 속에서 더 깊은 이해가 자란다. 미술관에 두 개의 그림이 있다. 하나는 세밀하게 잘 그린 정물화다. 다른 하나는 자유로운 추상화다. 정물화는 이해하기 쉽지만 오래 남지 않을 수 있다. 추상화는 쉽지 않지만 오래 기억에 남는다. 사람도 그렇다. 모든 것이 반듯하고 결점 없어 보이는 사람. 그는 이해하기 쉬운 정물화와 같다. 반면 자신만의 생각과 색깔이 뚜렷한 사람. 그는 계속해서 궁금해지는 추상화와 같다. 나는 타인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한 번에 다 이해되는 존재인가? 계속해서 더 알고 싶어지는 존재인가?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끌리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매력 때문만은 아니다. 사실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또 다른 내 모습이 숨어 있다. 우리는 종종 의아해한다. 왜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사람에게 끌리는가? 그 사람 앞에서 나는 진짜 나인가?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우리가 차마 드러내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본다. 타인의 시선 때문에 억눌렀던 자유로움, 착해야 한다는 생각에 숨겨두었던 솔직한 마음. 결국 그 사람을 향한 강렬한 끌림은 내 안에 있던 또 다른 나를 향한 관심이다. 끌림의 진짜 정체는 나 자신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변화는 어디에서 시작될까? 그 첫걸음은 작은 용기에서 시작된다. 바로 아니오라고 말하는 용기다. 부당한 요구에 대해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 내키지 않는 제안에 대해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 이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다. 나의 세계를 지키겠다는 가장 분명한 표현이다. 거절은 관계를 끊는 말이 아니라 관계를 건강하게 지키는 말이다. 우리 각자에게는 소중한 세계가 있다. 나의 가치, 나의 신념, 나의 원칙. 이것이 나라는 사람을 이룬다. 거절은 이 세계의 질서를 지키는 행위다.
나의 세계를 지킬 힘이 있을 때 우리는 타인의 세계와 비로소 동등하게 만날 수 있다. 우리는 관계 속에서 늘 질문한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관계의 무게중심이 타인에게 있으면 우리는 늘 불안하고 흔들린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한다. 나는 이 관계에서 나 자신으로 있는가? 무게중심이 나에게 있으면 우리는 비로소 평온해진다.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는다. 관계에 얽매이는 대신 관계를 선택하게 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관계의 주인이 된다. 우리가 찾아야 할 해답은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고 매력적인 기술을 배우는 것도 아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모습은 이 둘을 넘어선 새로운 차원에 있다. 바로 스스로 빛나는 선함이다. 초는 자신을 태워야 빛을 낸다. 어떤 선함은 이와 같아서 희생해야만 가치가 증명된다고 믿는다. 그러나 태양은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세상을 비춘다. 스스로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스스로 빛나는 선함은 태양과 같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지 않는다. 의무감이나 두려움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내면이 스스로 충만하여 그 빛과 온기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사람. 그 존재 자체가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매력이 된다. 그런 사람 곁에서는 타인도 자연스럽게 빛나고 싶어진다. 좋은 사람이 아니라 빛나는 사람으로 존재하는 것. 그것이 사랑을 이끄는 본질이다. 결국 사랑은 타인에게 잘 보이려는 노력이 아니라 나답게 존재하는 힘에서 시작된다. 나는 지금 좋은 사람이 되려 애쓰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빛나는 나로 서 있는가?